대한민국이 항공모함에 들어가는 전자식 사출장치 독자 개발을 시작했습니다. 전자식 사출장치는 미국과 중국의 최신 항공모함에 탑재된 무기체계인데요. 중무장한 삼십오 톤의 전투 폭격기를 단 이 초 만에 이륙 가능한 속도인 시속 삼백 킬로미터까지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항공기의 종류에 따라 출력을 정밀하게 조정할 수 있기 때문에 가벼운 무인기부터 무거운 전투기까지 함께 운용이 가능한데요. 사출기의 출력이 항공기 특성과 맞지 않을 경우에는 높은 출력을 견디지 못한 항공기에 골격에 손상이 가거나 출력 부족으로 이륙에 실패하고 추락하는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Wow.
이미 미국은 전자식 사출장치를 탑재한 제럴드 포드급 항공모함에서 유인 전투기와 무인 공중급유기를 함께 운용 중인데요. 우리나라도 이천삼십 년대에 전자식 사출장치를 드론 항공모함, 즉 무인전력지휘함에 탑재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 기업 중에서는 한화오션이 이미 출력 오만 파운드, 이십이 톤급 전자식 사출장치를 독자 개발 중에 있으며 여기에는 한국철도연구원에서 개발한 자기부상열차와 관련된 기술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전자식 사출장치 자체 개발을 통해 본격적인 항공모함 건조에 박차를 가하는 대한민국. 여러분은 국산 항공모함 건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